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우리의 소중한 피를 나누는 헌혈에 대한 이야기야. 너 헌혈 해봤어?
어, 아니? 근데 소- 좀 하기엔 무섭지 않아?
그렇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헌혈을 하면 주사바늘이 무섭고 헌혈 후에 건강이 걱정되기도 하고 또 주사바늘 여러 번 찌르면 어쩌나 어쩌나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
음,
그렇지.
그런데 헌혈에 대해 좋은 점이 엄청 많이 있다는 거 알아?
피를 나눠서 사람 살릴 수 있다는 거 말고도 더 있어?
그러게.
그럼 다양한 좋은 점들이 있지.
뭐해? 뭐 하세요?
그건 바로 헌혈핑이 알려줄게 피! 자, 그럼 헌혈에 대해 좋은 점들 알려줄게. 첫 번째는 혈액이 새롭게 생성되면서 혈액순환이 개선돼. 혈관 내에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주고 혈액의 점도를 낮춰서 혈전 형성을 방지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심장 질환의 위험도 감소되고.
심장 질환의 위험성이 감소돼? 아, 이거 진짜 중요한데.
맞아. 또 혈압도 안정할 수도 있고 혈분 수치를 조절할 수도 균형을 유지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야.
뭔데?
두 번째는 헌혈이 칼로리 소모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야.
어, 이거 나 필요한데.
오.
한 번의 헌혈로 약 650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가벼운 운동과 비슷한 효과를 주고 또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효과도 있어. 체중 관리와 더불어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돼.
와, 나, 나도 좀 더 필요한데.
그런 것 같아.
아,
그리고 헌혈을 통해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것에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켜주는데 이게 스트레스 감소로 이어져서 스트레스를 감소시킬 수도 있지.
야, 나 스트레스 해소 꼭 필요한데?
어, 너 진짜 좀 필요한 것 같기도 해.
응, 맞아, 맞아.
그치.
어, 너
다른 건 또 없어?
그럼 이번엔 진짜 좋은 거 더 알려줄게. 세 번째는 헌혈 증서를 받는다는 거야.
헌혈증서? 뭐, 그건 또 어떻게 쓰는 건데?
이 증서를 가지고 있으면 헌혈자가 필요할 때나 가족이 수혈을 받을 때 헌혈증 종류 상관없이 헌혈증 한 장당 혈액 1단위만큼 본인 분담금을 면제받을 수 있다는 거지. 또 백혈병 어린이 재단이나 헌혈증 집에 기증도 할 수도 있어. 단 헌혈증을 사고 파는 행위는 불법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
그럼 헌혈증서만 있으면 나나 내 가족이 의료기관에서 무상으로 수혈을 받을 수 있단 거네?
맞아. 유효기간이 없어서 파지. 또 2021년 혈액관리법 개정에 따라 헌혈증을 1회 재발급할 수도 있어.
음.
마지막으로 헌혈을 하면 거기서 과자나 초코파이 같은 걸 먹을 것들도 주고 헌혈 종류에 따라 사은품으로 문상이나 영화 관람권, 편의점이나 커피 교환권들도 고를 수 있어.
맛있겠다.
야, 나 문상이 너무 필요해.
나 영화 보고 싶은데?
난 커피.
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헌혈에 대해 더 잘 알고 나니까 어떤 것 같아?
헌혈에 대해 안 좋은 것들만 생각이 많이 났었는데 이렇게 좋은 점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고 알게 되었고 막상 들어보니까 좋은 점이 되게 많네. 건강도 챙길 수 있고.
너 그런 걸 몰랐냐?
에이, 그럴 수도 있지.
에이.
<clears throat> 헌혈에 대해 알려줘서 고마워.
너의 헌혈에 대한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서 다행이야. 헌혈에 대한 좋은 점을 많이 퍼뜨려줘. 아직까지 헌혈에 대해 주춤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알겠어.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응.
응.
알겠어. 고맙다, 피!
예!